하나님의 질문이란 큰 주제로 우리 오늘부터 말씀을 나누게 될 터인데요. 2021년 우리 새해에 들어와서 함께 성경 일독 하시면서 성경 일독 그 문제지를 받으셨을 겁니다. 잘 하고 계신가요? 저도 이 성경 일독 문제지를 함께 하면서 따라가고 있는데요. 먼저 이 성경을 읽고 나서 문제지에 나와 있는 문제를 읽어보면 이 성경을 읽을 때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또 생각하게 됩니다. 이게 뭐지? 라고 생각하면서 그 문제 때문에 읽으면서 보지 못했던 것들을 찾아 생각해 보게 되죠. 해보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아실 거예요. 분명히 읽을 때는 몰랐는데 문제를 읽고 나니까 뭔가 내가 못 보고 있던 것을 찾게 된다는 거죠. 자, 이런 것이요, 질문이 갖고 있는 힘입니다. 질문을 받으면 그 질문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들고요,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을 찾아보도록 만듭니다. 그 질문이 우리 눈을 새롭게 열어주는 거죠. 이게 질문이 갖고 있는 아주 중요한 힘입니다. 성경을 읽으실 때 좋은 질문을 가지고 읽어가시면 많은 도움이 되지요. 자, 그런데요, 저는 이번에 성경을 읽으면서 이 성경 자체에 질문이 담겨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특별히 하나님께서 직접 질문하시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우리가 이번 주까지 창세기를 읽는데요. 특별히 창세기에 하나님의 질문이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 성경의 인물들에게 직접 질문하시는 겁니다. 질문으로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아담에게, 하나님이 가인에게, 하나님이 야곱에게, 하나님이 하갈에게, 하나님이 사라에게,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질문하세요. 우리 한글 성경에는요, 이 물음표가 찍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냥 모르고 지나치셨을 수도 있는데 잘 살펴보시면 하나님이 질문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질문하시는 것을 찾을 수 있죠. 영어 성경으로 보시면 분명히 물음표가 찍혀 있는 것을 보실 거예요. 우리는요, 성경에서 이렇게 질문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하신 그 질문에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죠. 하나님의 질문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또 그 인물이나 어떤 사건을 향해서 하나님의 관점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되죠. 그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질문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고, 동시에 하나님의 질문에 담겨 있는 그 시선을 통해서 우리를 보게 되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해서 다시 새롭게 보게 되는 겁니다. 질문에 담겨 있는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새롭게 보게 되는 거죠. 무엇을 통해서요? 하나님의 질문, 하나님이 던지신 그 하나님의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 혹은 우리가 외면하려 했던 것, 그 현실 또 진실을 보게 된다는 거죠.
이제부터 성경을 읽으시다가 하나님의 질문이 나오거든 이렇게 동그라미를 치시고 이 질문을 하시는 하나님은 누구신지, 또 어떤 하나님이신지, 그 질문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관심은 무엇인지, 또 하나님의 관점은 무엇인지 우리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질문들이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을 볼 수 있도록 새롭게 눈을 열어주실 거예요. 앞으로 몇 주간 이 성경에 나오는 이 하나님의 질문하신 그 자리로 찾아가서 그 질문들 속에서 그 질문들을 우리에게도 던지면서 도전을 함께 받아보려고 하고요. 또 그때 성경의 인물들에게 던지셨던 질문들이 우리에게 던져지는 하나님의 질문들로 받으면서 새롭게 열어주시는 그런 안목들이 우리들 가운데 열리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함께 기도하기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나님의 질문 첫 번째 시간에 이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신 질문이 무엇인지 그 자리로 한번 가보시죠. 우리가 읽은 창세기 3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첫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물으세요. 네가 어디 있느냐? 자, 하나님께서 이 첫사람 아담에게 첫 질문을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이 아담은요, 온 인류의 조상이 되지요. 아담은요, 우리 인간을 대표하고 또 대변합니다. 지금 우리의 인간됨, 우리의 사람됨이 어떠한지를 보여주고 설명하는 존재가 바로 이 아담이에요. 그래서 아담에게 던지셨던 이 질문은요, 결국은요, 우리 모두에게 예외 없이 우리 모든 인간에게 던지시는 그 질문이 될 것입니다. 먼저 이 질문은요, 저는 우리 인간의 그 현존과 실존, 현 상태가 무엇인지를 묻는 질문이 됩니다. 하나님이 아담에게 물으셨어요. 네가 어디 있느냐? 여러분, 이 질문은요, 하나님이 아담이 지금 어디 있지? 그 어디에 있는 자리를 몰라서 물으시는 질문이 아닙니다. 우리 그 어렸을 때 숨바꼭질 하다가 꼭꼭 숨어버린 친구가 있으면 못 찾겠다 꾀꼬리 하고 어디 있니 나와라 이렇게 부르죠. 그런 질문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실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 다 알고 계세요. 이어지는 하나님의 질문들을 보시면요, 아주 적나라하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11절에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이렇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말씀은요, 하나님이 아담이 어디에 있는지, 지금 아담과 하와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 아담과 하와가 무슨 죄를 지었는지 다 알고 계시다는 겁니다. 모르시는 분이 아니세요. 지금 아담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본문을 읽어보면 물리적으로는 동산 나무 사이에 있어요. 거기 숨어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아담과 하와가 있는 자리는요, 바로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 있는 자리라는 거예요. 우리 8절 말씀을 보세요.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자, 네가 어디 있느냐는 내가 어디 있냐라는 하나님의 첫 질문은요, 하나님의 낯을 피해 숨어 있는 아담을 향해 던지신 질문이었습니다. 아담이 숨어 있는 물리적인 장소를 찾으려는 목적이 아니에요. 아담에게 자신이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 있게 된 그 현실을 직시하게 만드는 질문이라는 겁니다. 아담은요, 어쩌면 아, 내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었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아담이 하나님에게서 어디로 피합니까? 어디로 피하여 숨을 수 있습니까? 없지요. 그러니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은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나무 사이에 숨어 있었던 자신의 현 상태, 그 현실을 보면서 자신과 하나님과의 그런 깨어진 관계, 영적인 현주소를 파악하게 만드는 질문이라는 거죠. 뭐라고요? 자신의 현 상태, 현실을 보게 만드는 질문입니다. 보세요. 이전에 아담과 하와는 이러지 않았어요. 물론 이전에는 뭐 벗은 몸이었죠. 이전에도 벗은 몸이었지만 그때 부끄럽지 않았습니다. 우리 2장의 마지막 절에 그렇게 나와요. 또 이전에 하나님께서 동산에 거니실 때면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하며 대하며 함께 동산을 거닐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은 현실이 달라져 버렸습니다. 자, 이 달라진 현실을 보게 하는 질문이 바로 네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이에요. 왜 이렇게 됐습니까? 무엇이 이런 현실을 만들어 버렸습니까? 성경은요, 이렇게 된 그 이유, 이렇게 현실이 이렇게 된 그 이유가 바로 죄 때문이라고 말하죠. 어느 날 뱀이 아담과 하와를 꾀입니다. 뱀이 하와를 속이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줘요. 4절과 5절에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자, 이 말을 듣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보니까 그 열매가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습니다. 뱀의 말을 듣고 보고 그렇게 믿게 된 거죠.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요, 결국은 하나님보다 그 열매를 더 사랑하고 사모하고 더 높이고 끝내는 하나님께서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그 열매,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말씀하신 그 열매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그 결과 아담과 하와가 아와가 함께 동산 나무 사이에 피하여 숨게 된 거죠. 7절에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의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담의 대답도 물어보세요. 10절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아담과 하와가 이 죄를 진 이후에 자신이 부끄러워 무화과 나뭇잎으로 자신을 가립니다. 하나님을 피하여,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나무 사이에 숨어 버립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벗었기 때문에 부끄러운 건가요? 예, 벗었기 때문이 아니죠. 이전에도 벗고 살았어요. 그때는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죄를 지어서 죄가 들어왔을 때 스스로가 부끄럽고 수치스럽게 여기게 되었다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두려워하게 된 거예요. 왜 두려워하게 됐죠? 이건 역시 죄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그 선악과를 따먹은 죄 때문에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신 그 죄의 형벌이 두렵고 또 하나님이 두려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 있는 거죠. 여러분, 뭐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뭐가 이 현실을 이렇게 변화시켜 버렸습니까? 죄가 이렇게 만들어 버린 거죠. 죄가 우리의 현실을 이렇게 만들어 버렸다는 겁니다. 죄는 결과적으로요, 하나님과 사람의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죠. 죄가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다. 분명히 말했어요. 이사야 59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여러분, 그래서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신 이 질문은 모든 우리 사람에게, 모든 인류에게, 즉 죄로 말미암아 죄책감, 수치심, 두려움 이런 데 빠져있는 모든 인간에게 던지시는 질문이에요. 우리의 현실을 보게 하시는 질문이죠. 또 하나님으로부터 피하여 숨어있는 그런 모든 저와 여러분 우리 인류에게 하시는 질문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로부터 분리된 인간의 현주소를 자각하게 하는 질문이죠. 자, 그래서요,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이 물음, 이 질문을 저와 여러분에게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 한번 던져보시죠. 그리고 이 질문 앞에 정직하게 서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왜 이 모양밖에 안 됩니까? 우리와 함께 사는 사람들은 왜 이 모양입니까? 사람들이 왜 이렇게 죄로 말미암아 죄책감, 부끄러움, 수치심, 그 죄 가운데 살아가고 또 그것을 숨기고 감추고 때로는 미화하려면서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런 인간의 모습들 말이에요. 이런 모습들이 보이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자리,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고 가리워진 채 두려움과 부끄러움과 수치심과 죄 가운데, 죄책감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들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또 이 땅 가운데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실 때에 하나님 대신에 우리가 더 높이고 사랑하고 더 원했던 그 죄가 우리를 어떻게 만들어 버렸는지를 우리 함께 우리의 현실과 함께 직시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 버렸고 하나님으로부터 피하여 숨어 버렸고 하나님 이 죄로 말미암아 두려움과 죄책감 또 수치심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현 상태, 우리의 현 주소를 보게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해요. 자, 이렇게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이 우리의 현실, 우리의 현 상태를 보게 한다면 동시에 그러면 우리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는 어디냐라는 것까지 돌아보게 만들죠. 지금 있는 자리가 우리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가 아니라 어디에선가부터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서부터 이탈해 있는 자리라는 것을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그러면 우리가 돌아가야 할 자리가 어디지? 우리가 잃어버린 자리는 어디지? 원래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지? 여기까지 생각하게 만들죠. 자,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이 질문에는요, 예, 우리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돌아가야 한다는 메시지가 함께 담겨 있는 거죠. 어디로 돌아가야 합니까? 어느 자리로 돌아가야 합니까? 그리고 어떻게 돌아가야 합니까? 저는요, 이 질문, 네가 어디 있느냐는 하나님의 질문을 듣고 우리가 돌아가야 할 그 원래 자리를 찾아본다면 가장 먼저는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라는 겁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네가 어디 있느냐 물어보셨던 그 시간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뭐 하는 시간입니까? 8절에 우리 아까 읽었었죠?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바람이 붑니다. 동산에 바람이 부는 시간이에요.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하나님께서 그날 바람이 부는 그 시간에 동산으로 찾아오셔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함께 거닐어야 할 그런 시간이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동산을 거닐었어야 할 그 자리였다는 겁니다. 이걸 잃어버린 거예요. 이 시간과 이 자리를 잃어버린 겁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그 시간과 그 자리를 잃어버렸기에 그 자리로 돌아오라는 말씀이 담겨 있다는 거죠. 우리는 여기서요, 하나님의 그 관심과 또 관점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 가운데 잃어버린 그 사람들이 있을 때, 아 그래, 잃어버렸네, 할 수 없지 뭐 라고 그렇게 포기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이 잃어버린 자에게 관심이 많으십니다. 잃어버린 자를 부르시고 그 구원하시려는 그 열심이 있으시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하나님께서 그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우신 그 계획을 한번 보세요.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여러분 들어보셨겠지만 이걸 원시 복음이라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복음이, 이 말씀이 성취가 되죠. 우리 예수님의 나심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신 예수님은 바로 이 여자의 후손이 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죠. 그러므로 그 사단의 머리를 강하게 밟아 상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실 때, 그리고 숨을 거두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갈라져서 찢어졌어요. 이것은요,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렸음을 의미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내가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길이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을 때 그 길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요, 자신이 이 땅에 오신 것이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9장 12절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여러분, 저는요, 이 예수님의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그 첫 질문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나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는 이 예수님의 음성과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그 죄짓고 숨어있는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부르시는 그 음성이요. 이 두 음성이 같은 음성이요, 같은 메시지처럼 저에게 들려요. 자, 하나님은 잃어버린 자기 백성을 그냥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냥 놔두실 수 없는 분이십니다. 다시 찾고 찾아내시는 그 구원의 계획을 세우시고 끝내 추적하셔서 그 구원의 계획을 이루신 분이시죠. 자, 좀 길게 나왔는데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돌아가야 할 자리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고 계시다는 거죠. 그 원래 있어야 할 자리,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셔서 돌아가길 원하시는 그 자리는 바로 어디입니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물어보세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시간이 있으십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해야 할 그 시간, 그 자리를 잃어버린 분들은 아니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물으시는 질문, 네가 어디 있느냐, 이 음성이 들릴 때, 이 질문이 우리들 가운데 들려올 때 이것을 우리들 가운데 이렇게 물어보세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자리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 지금 어디 있니? 라고 물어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냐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그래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그 물으심은요, 내가 정말로 있어야 할 자리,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하기 원하시는 바로 그 자리로 돌아오라는 그 음성이 담겨있는 질문이 되는 것입니다. 자, 한 가지 더 묻고 싶은 게 있는데요. 그것은요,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느냐라는 것입니다. 아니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고 때로 두렵고 부끄럽고 힘들고 수치스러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피하여 숨어 계신 분 계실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요, 우리 하나님의 이 부르시는 이 부르심에, 이 질문에 정직하게 듣고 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 시간과 자리가 있으신지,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그 질문 앞에 우리에게도 묻고 또 우리도 그렇게 반응하며 주님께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자, 또 있어요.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하나님의 질문을 듣고 우리가 돌아가야 할 그 원래의 자리는요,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는 그 자리입니다. 좀 상상을 해봤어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그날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셨을 때 아담이 하나님 저 여기 있어요 라고 부르면서 하나님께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자리는 어디가 있었을까? 하나님이 원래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또 맡겨놓으신 그 사명의 자리에서 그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자리에 있었다면요, 분명히 그렇게 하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이러면서 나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창조하신 피조 세계 가운데 사람을 두셨어요. 그리고 복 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말씀하셨어요. 맡겨주신 사명입니다. 바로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리예요. 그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을 잘 생각해 보시면 뱀이 이 하와를 속이고 꾀일 때 그 자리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기서부터 자리를 잃어버린 겁니다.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뱀의 속임에, 그 꾀임에 빠지고 그 다스림을 받게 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그 바른 관계가 바로 그 자리에서부터 깨져 버리게 됐다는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와의 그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시키시기 원하시고 바른 관계로, 바른 자리로 만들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이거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 부르시고 찾으시는 그 자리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다시 잃어버려진 그리고 엉망이 되어가는 그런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하여 찾아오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우리 잘 아는 말씀인데요, 계시록 3장 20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자, 여기서 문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신다 그러시죠. 여러분, 이 말씀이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입니까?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 즉 성도들에게 하고 계시는 말씀이에요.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 믿는다고 하는 성도들, 그러나 주님으로부터 문을 닫고 들어가 버린 관계가 엉망이 되는 거죠. 깨어져 버린 관계, 바른 관계에서 이탈해 가 있는 성도들, 문을 열지 않는 성도들. 그래서 주님 없이 홀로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지금 문을 두드리시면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내가 어디 있느냐 부르시는 그 음성에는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불완전해진 관계, 다시 망가진 그 관계를 회복시키셔서 바른 관계로 돌이키게 하시려는 그런 음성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또 다시 우리를 찾아오셨기 때문에 들을 수 있는 음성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어떤 의미에서는요, 나는 문을 닫았어요. 뭐 알고 그랬는지 모르고 그랬는지 모르지만 아무튼 그 문을 닫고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어그러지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숨어버렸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시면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의 그 바른 관계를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내가 어디 있느냐, 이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망가진 그 관계를 회복하기 원하시는, 그리고 바른 관계를 만들길 원하시는 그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하나 더 알 수 있는 것은요, 우리가 원래 돌아가야 할 그 자리는 서로를 부끄러워하지 않고 원망하지 않는 그런 사랑의 관계의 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아담의 대답 아시죠? 12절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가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자, 아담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여자 때문에 내가 그 나무 열매를 먹었습니다 라고 원망하고 핑계하고 있는 그 목소리가 들리세요? 물론 다 틀린 말은 아니라고 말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아담의 대답 속에는요, 분명히 이 하와를 원망하고 또 하와에게 핑계를 대는 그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원래 이 아담이요, 하와를 보고 했던 유명한 말이 있죠. 하와를 처음 봤을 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라고 불렀어요. 이 두 사람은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랬던 아담과 하와예요. 정말 사랑의 관계 속에서 아주 하나가 되어 있는 관계. 그런데 그 관계가 깨어졌죠. 그리고 서로 자기들을 부끄러워하고 또 지은 죄에 대해서 서로를 원망하고 핑계대는 그런 관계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어느 자리에 가 있어야 되는 겁니까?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정말로 서로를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관계, 벌거벗었으나 서로 부끄러워하지 않는 아주 친밀하게 하나 되는 그 관계로 돌아가야 할 자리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요, 아담과 하와가 동산 나무 사이에 그 무화과 나무 잎사귀로 자기의 몸을, 부끄러움을 가리고 숨어 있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여러분, 그 음성에는요, 그 이전의 관계로 서로를 사랑하고 하나가 되는 그 관계로 돌아갈 것을 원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 숨어 있다가 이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불러 나오게 하셨죠. 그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아갔을 때, 오늘 마지막 절에 읽었던 건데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습니다. 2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여기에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그 구원의 역사를 또 관계의 회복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여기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을 피하여 숨어 있는 것과 같은 삶의 시간과 자리, 그런 영역들 있지 않으세요? 마치 아담과 하와처럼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때 들려오는 하나님의 질문이 있죠. 네가 어디 있느냐? 네가 어디 있느냐? 자, 우리도 이 아담에게 주셨던, 그리고 모든 인류를 대표할 수 있는 이 아담에게 주셨던 이 하나님의 질문을 우리도 함께 들으면서 우리의 잃어버리고 망가져버린, 그리고 깨져 있는 우리의 그 현주소, 현상들을 함께 자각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돌아가야 할 그 길이 열렸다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바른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그 다스림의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그 자리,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관계로 회복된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무엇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물으시는 그 질문을 들으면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게 맞나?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 하나님의 바른 통치를 받으며 이 땅을 다스리는 자리, 그리고 서로 사랑하는 그런 관계로 회복된 자리로 우리의 자리를 확인하면서 돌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